응? 잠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무녀들은 이곳 로체스트에 모이라는 명을 받고 왔습니다.
아, 무녀님이셨군요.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명단만 작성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T예요. <laughs>
너무 조용한 게 좀 이상합니다.
함정 같은 건 없을 거다.
클로다를 인질 삼진 않을까요?
샤칼은 마족이지만 비겁하진 않다.
카다님!
음? 히카름? 무녀라니 무슨 말이지? 모두 전투 준비. 이게 무슨 짓이냐? 어째서 너희들이 여기에 있는 거지? 소속을 밝혀라. 누구의 명령을 받고 이곳에 모인 것이냐?
잠깐, 넌 루더렉이로군. 이곳에 병사들을 소집한 것이 너인가? 네가 명령을 내렸나?
시끄럽군.
지금 뭐라고?
시끄럽다고 했다.
잠깐만.
넌 이제 총사령관이 아니니 그 거만한 입 좀 다무시지.
뭐라?
난 예전부터 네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쓸데없이 생각이 너무 많았거든. 기사에게 있어 호기심이란 쓸모없는 거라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도 말이지. 그 어리석은 호기심이 결국 널 지금의 결과로 이끈 것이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군. 법황청의 명인가? 지금이라면 용서해주겠다. 당장 물러가라. 이 이상의 월권 행위는 봐주지 않을 것이다.
넌 쓸데없이 너무 호기심이 많았어. 그러다 결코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만 거다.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라니. 네가 감히 총사령관인 나의 명령도 없이 멋대로 군사를 소집한 것인가? 당장 철수하도록 해라!
넌 그럴 자격이 없어! 법황청은 너를 이단자라 판단했다. 그런 이유로 카단, 너의 직위는 모두 박탈당했으며 나 루더렉이 그 직위를 대신한다. 그리고 나 루더렉이 내리는 명령은 바로 이것이다. 모두 장전하라!
드윈, 어째서 네가... 드윈...
뭐 하고 있나? 빨리 장전해, 빨리! 뭐야, 내 놈은 누구냐? 허, 캐리 우마샤쿠 나이샤세카 이타베르 우모 오로스고 베가! 이런 지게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들 하고 있나? 찾아! 찾아오란 말이야!
무한한 생명의 존재인 나, 마신 엘쿨루스가 묻는다. 나를 불러 이곳에 모습을 드러내게 한 자, 하찮고 유한한 생명이여. 무엇을 원하는가?
에린을 강림시킬 것이다. 방법을 알려다.
에린은 이미 강림했다. 내가 이곳에 오는 것, 그것이 바로 에린이다.
뭐라고?
에린은 시간이 멈춘 이곳. 시간이 멈춘다면 그곳은 더 이상의 고통도 아픔도 배고픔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이 너희들이 말하는 진정한 낙원, 바로 에린이다. 그리고 나의 봉인이었던 모리안. 나의 봉인이 풀리는 순간 그녀의 속박도 풀리는 것이다.
티! 안 돼! 티!
예언의 문이야. 그건 모리안의 화신. 모리안의 속박이 풀리는 날, 무니에게로 모리안이 내려와 그녀는 사라지고 모리안이 남게 될 것이다.
뭐라고? 난 T가 에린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면 에린을 이곳으로 불러서라도 T를 곁에 두고 싶었다. 그런데 에린이 오는 것이 모리안을 부르는 거였단 말인가? 결국 난 이 손으로 모리안을 불러 T를 모리안이 되어버리게 한 것인가? 그렇다면 내가 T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을 앞당겼다는 말인가?
이것은 인간이 부른 욕심, 내가 원하던 에린 강림의 대가다.
그럴 리가 없어! 그렇다면 널 없애 시간을 멈추지 못하게 하겠다! 에린이 거짓이라면 에린 따윈 내가 부셔주겠어!
아니,
소용없다, 인간이야.
웃기지 마라. 네가 다시 일어난다면 몇 번이고 쓰러뜨려주겠다.
소용없다, 유한한 생명체여. 나의 힘은 신의 힘. 한낱 인간의 힘으로는 날 막을 수 없다.
제길, 제길. 이럴 순 없다. 이럴 순 없어.
운명의 시간이 왔다.
넌
너의 연인을 구하고 싶은가?
뭐라고?
날 죽여라. 날 죽이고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암흑의 힘을 흡수해라. 그것은 악신의 봉인, 신을 부활시킬 열쇠이다.
안 돼! 제발!
어서 내 심장을 찢어라, 인간이여. 그리고 그 힘으로 내 연인을 구하라.
너를 죽여 시간을 멈추는 것을 막을 수 있다면 내 영혼과도 맞바꾸겠다.
안 돼! 제발 누가 차단을!
D를 이렇게 보내지 않겠어. D를 이렇게 보내지 않겠어.
카단, 제발! 제발! 누가 카단을 구해주세요!
어리석은 인간의 육체를 벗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악신의 범위를 여는 것이다.
기다려. 이런 박제된 거짓 낙원 따윈 내가 없애주겠어. 내가 직접 봉인이 되어 엘쿨루스를 잠들게 하겠어. 그러니 내가 엘쿨루스를 완전히 없애버릴 때까지, 그때까지만 날 기다려줘.
불쌍한 사람, 가여운 사람이에요. 당신은.